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CXL 상용화 준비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 회사가 CXL 주도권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 수혜주는 바로 이 종목이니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삼성이 먼저냐, SK하이닉스가 먼저냐, 지금 CXL의 주도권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오늘 수혜주 하나 가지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어떤 종목이 수혜주가 될 수 있는지 꼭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CXL 상용화 준비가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나란히 Compute Express Link라고 하는 CXL 메모리 제품에 대한 상용화가 임박했다라는 내용이죠. 삼성전자는 지난 2분기 CXL 2.0을 지원하는 256GB CMM-D 제품을 출시했고요. 주요 고객사들과 제품 검증 소식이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SK하이닉스도 최근 96GB 그리고 128GB 용량의 CXL 2.0 메모리에 대한 고객사 인증이 진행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빠르면 연말 양산을 계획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라든 지금 SK하이닉스가 제품을 만들어서 주요 고객사들하고 제품 검증을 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빠르면은 올해 연말이든 아니면 내년 초에 양산에 돌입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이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 CXL 관해서 상용화 준비가 지금 본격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삼성전자라든 SK하이닉스가 CXL에 관한 이런 상황을 좀 이끄는 모습을 보여주냐라고 얘기했을 때는 CXL은 지금 인텔이 이끄는 시장이다라는 얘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텔이 올 하반기 CXL 2.0 규격이 적용된 첫 서버용 중앙 처리 장치 CPU를 제온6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제온6를 출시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CXL이 본격 상용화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걸림돌이 인텔이 있죠. 반도체 왕국이라고 불렸던 인텔이 계속되는 경영난에 인력 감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파운드리도 분사를 하는 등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아직 인텔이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란 우려 섞인 내용들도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경쟁사인 퀄컴의 인텔 인수설이 나돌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어수선한 모습들이 있는 상황에 과연 CXL이 인텔이 좀 이끌 수 있는 시장으로 가져갈지가 의문이다라는 얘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텔이 급하게 밀리는 모습들도 보였었고, 그리고 요 근래 퀄컴이 인텔을 인수한다라는 내용 때문에 요 기대감으로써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3달러 정도인데 61선에 저항을 맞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흐름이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다가 좀 눌려주고 다시 한번 이런 61선을 재돌파할 가능성이 있는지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CXL에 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CXL은 고성능 컴퓨팅 시스템에서 중앙 처리 장치 CPU와 함께 사용되는 가속기라든 그리고 메모리 그리고 저장 장치 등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새롭게 제안된 인터페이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CXL은 컴퓨터의 두뇌격인 CPU와 메모리 반도체 사이에 도로를 기존의 2에서 3차선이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최대 이것을 8차선, 10차선 이상으로 대폭 늘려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AI 시대를 맞아 대용량 메모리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CXL의 중요성이 더더욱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반도체 과잉 공급에 관한 내용들을 지적을 했습니다. 지난 15일에 발간된 모건 스탠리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 이 모건 스탠리가 반도체 시장을 어둡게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했던 거는 범용 D램에 대한 수요 부진이라든 그리고 HBM 공급 과잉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반도체가 지금 과잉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4분기 하반기로 갔을 때는 이런 문제로 인해서 SK하이닉스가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내용을 지적을 했습니다. 국내 증권사들도 스마트폰이라든 PC 판매 부진에 따른 D램 출하 감소가 하반기 실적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들을 이야기했고요. 실적 전망치를 낮춰 잡고 있지만 AI 서버 시장의 성장세를 감안한다면은 HBM 공급 과잉 우려가 지나치다라는 시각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HBM 등 고부가가치 D램 수요는 견고해 오히려 D램 수요의 양극화 현상이 뚜렷해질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에 대한 모습을 보게 된다면 장중한때 3.43%까지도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62,000원까지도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연중 최저점을 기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직까지도 D램에 대한 수요를 좀 우려 섞이는 목소리들이 많이 나타나는 상황이 보일 수가 있겠고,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아직도 팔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하락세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17거래일 연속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외국인의 수급이 좀 들어와줘야지 반등의 여지가 있는데 17거래일 연속해서 외국인들이 매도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가뿐하게 다시 반등의 여지를 보여주지 못하고 계속 눌려지고 있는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6만원 선을 깰 위험에 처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6만원이 깨진다면은 다시 한번 외국인의 매도세가 좀 들어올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전망들을 보게 된다면 이 레거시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는 우려 섞인 내용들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저점을 잡힌 모습들이 아니고 추가적인 하락세도 나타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안 좋은 얘기도 나타났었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겠지만 좋은 내용들도 있습니다. AI 수요를 좀 확인했다라는 내용들이 나타나면서 마이크론에 대한 호실적으로 인해서 미국의 마이크론이 급등해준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업계에서 실적 풍향계로 통하고 있는 마이크론이 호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AI 수요가 아직도 거뜬하다라는 것을 재확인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25일입니다. 마이크론이 발표한 2024년 회계연도로 4분기 보시면은 매출은 77억 5천만 달러로 월스트리트가 전망한 76억 6천만 달러를 상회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또 긍정적으로 보는 견해, 그리고 아직까지는 AI에 대한 수요가 거뜬하다라는 내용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마이크론의 호실적은 AI 열풍이 데이터 센터용 칩 수요가 폭증한 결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려되는 거는 하반기로 갈수록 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 잠식해 줄 수 있는 모습들을 보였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한 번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AI 가속기 블랙웰에 대한 양산을 개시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AI 가속기 블랙웰 대량 생산을 개시를 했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모건스탠리의 얘기를 듣게 된다면 엔비디아가 4분기 45만 개의 블랙웰을 출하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블랙웰은 약 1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3조 3천억 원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예상한다라는 내용들을 전달을 했고요. 엔비디아의 주요 고객사들이 이 수요를 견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가 주도의 AI 프로젝트와 소규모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이 계속해서 용량을 확장함에 따라 기존 H200 칩에 대한 수요도 아직 견조하다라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존 칩에 관한 내용들도 수요가 거뜬하고, 그리고 블랙웰에 대한 내용들도 수요가 굉장하다면은 이 하반기 우리가 우려했었던 HBM에 대한 공급 우려는 좀 다소 해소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이 블랙웰에 대한 판매량이 좀 늘어나게 된다면 우리나라 삼성전자라든 SK하이닉스에 대한 상황들도 썩 좋은 모습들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로 봐서 AI에 대한 수요 잠식에 관한 내용들이 나타날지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삼성 개발자 컨퍼런스 2024가 개최가 됩니다. 오는 10월 3일 미국에서 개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자리에서는 전 세계 개발자들과 함께 삼성전자의 소프트웨어 그리고 서비스, 플랫폼 관련 비전 및 혁신을 공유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한종희 부회장이 기조 연설자로 나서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AI를 기반한 개인화된 맞춤형 경험과 그리고 안전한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겠다라는 비전을 전하고 이를 위한 개발자 및 파트너 기업들과 개방적 협업을 강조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서 삼성전자하고 연관 있는 기업들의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해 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삼성전자가 또 엔비디아의 HBM에 대한 내용들을 또 공급을 하게 된다면 여기에 대한 수혜감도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이 또 좋은 흐름 나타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오늘 종목은 삼성전자 value chain에 맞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오셈이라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3년 세계 최초로 CLX 1.1 메모리 검사 장비 상용화에 성공해서 고객사에게 공급한 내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CXL 2.0 메모리 검사 장비 또한 세계 최초로 개발 및 상용화에 성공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난 7월 4일 양산 장비를 고객사에 초도 납품한 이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후 생산 물량이 늘었을 때 추가 공급이 기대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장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 CXL 3.0 시대를 위한 대규모 수주의 교두보를 마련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 상반기 말 기준 CXL 메모리 양산에 필요한 검사 장비를 공급할 수 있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회사 측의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경쟁사의 경우에는 아직 데모 단계에조차도 진입을 하지 못한 상황이라고 설명을 했기 때문에 기술력으로 보게 된다면 네오셈이 다른 기업들보다는 한 단계 위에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에 대한 내용들을 보게 된다면 오늘 7.12% 상승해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120선하고 61선 자리를 이겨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 번 더 오름세가 나타나게 된다면 길게 보면은 이 앞에 있었던 고점 자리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 우려 섞인 내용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이 120선을 이탈을 하는 경우가 나타나게 된다면은 일단 정리를 한번 했다가 다시 추후에 올라오는 과정들이 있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자리를 딛게 된다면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14,000원까지도 반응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급이 좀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6거래일 연속 매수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 삼성전자 개발자 컨퍼런스에 발맞춰서 여기에 기대감이 또 형성된 가능성도 있고요. CLX에 관한 개화기 시기가 다가온 시점에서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6거래일 매수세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매출액이라든 영업이익을 보게 된다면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올해 103억 원 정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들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2분기 때는 잠시 주춤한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하반기 갈수록 이제 3분기하고 4분기 또 영업이익이 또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 2000%가 넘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자금들은 좀 안정적이다라고 평을 할 수가 있겠고, 잘하면 무증에 대한 기대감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이야기했고요. 내일은 국군의 날로서 휴장이다라는 내용들을 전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